안녕하십니까, 착한집입니다. 여기는 전라남도 장성이고요. 일 층 이십 평, 다락 약 네 평으로 이루어진 세컨드 하우스입니다. 이십 평이지만 층고가 높고 가로형 디자인이다 보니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내부는 거실과 부엌, 그리고 방 하나, 욕실 하나, 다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특히 신경을 쓰셨던 부분은 집이 작다 보니 수납 공간이 부족하지 않게 짜투리 공간 하나 버리지 않고 모두 활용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계단 아래를 보시면 모두 수납장으로 작업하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설계의 초안은 안방에도 욕실을 하나 두는 것이었는데 역시나 수납이 모자랄 수 있어서 드레스룸을 크게 구성을 하셨습니다. 어차피 부부 두 사람이 지낼 공간이라 욕실 두 개보다는 수납 공간이 넉넉한 게 나을 것 같다고 판단을 하셨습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많은 분들이 주택을 크게 크게 지으셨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콤팩트하고 효율적인 크기의 주택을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저도 집을 짓는다면 이십오 평에서 한 삼십 평 사이 그 정도 크기를 짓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